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구십육 장 찬양하겠습니다. 구십육 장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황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한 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로 이십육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은 합독하겠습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이 새벽에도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은 십자가의 길을 앞에 두고 계속되는 예수님의 대제사장의 기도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말씀으로 거룩해지도록 기도하시고 제자들뿐만 아니라 모든 신자가 하나가 되어 자신의 영광에 참여하도록 기도하십니다. 먼저 본문 십칠 절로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예수님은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자들을 거룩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세상으로 보냄받은 제자들은 말씀을 따라 거룩하고 구별된 존재가 되어 세상에 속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내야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기도만 하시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자신을 거룩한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바침으로써 제자들이 진리로 거룩하게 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진리와 반대되는 이 세상 속에서 진리를 따라 사는 낯설고, 낯설고 거룩한 존재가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십 절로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예수님은 제자들뿐만 아니라 제자들의 말을 통해서 믿게 될 모든 성도가 서로를 사랑하며 하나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이번에도 예수님은 기도만 하시지 않고 그들의 하나됨을 위해 자신과 아버지가 누리고 계시던 하나됨의 영광을 보여주시며 그들을 그 관계 속으로 초대하셨습니다. 알아서 하나 되라고 명령만 내리신 것이 아니라 이미 완벽하게 구현된 하나님의 연합에 참여하는 방식으로 우리의 연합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완전한 하나됨을 구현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삼위일체 하나님의 완벽한 관계, 서로를 기뻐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참 사랑의 관계 속으로 들어가면 우리도 온전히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적인 연합에 기초한 우리의 하나됨은 세상이 스스로 만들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의 하나됨을 보면서 하나됨의 토대이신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예수님은 자신을 믿는 모든 사람이 자신과 함께 있어서 아버지가 창세 전부터 자신에게 주신 영광을 보게 해달라고 또한 기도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마지막 날에 다시 오실 주님의 참 모습을 볼 것을 예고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지금 이곳에서 예수님의 삶에 자신의 삶을 포기할 때에 그분의 영광을 볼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주님이 가신 길을 따라서 주님이 우리에게 보이신 희생과 그 사랑을 실천해 나갈 때에 비로소 우리는 주님과 함께 하나님, 하나님의 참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예수님은 아버지의 이름을 한번 알리시고 마는 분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 덕분에 우리는 점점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지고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하여 누리는 기쁨도 더 커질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주님을 아는 지식과 그 기쁨과 감격을 점점 더 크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앞으로 큰 고난과 또 백성들로부터 부당한 취급을 받게 될 것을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고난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사랑이 많으시고 의로우신 아버지라고 부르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이십육 절에 예수님이 그들에게 아버지를 알게 하시겠다는 것은 오순절 이후 성령의 역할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앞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성령이 오신 이유와 그 역할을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 결과로 사랑이 제자들의 삶을 지배하고 그리스도가 그들 안에 있게 될 것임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 모두의 삶이 주의 사랑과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으로 날마다 거룩하여지고 주님의 가신 길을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연합 안에서 걸어갈 때에 우리 앞에 닥쳐있는 어떠한 고난이라도 주님과 함께 능히 극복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복된 종려주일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모든 예배의 시간을 통해서 주님과의 연합을 이루고 또 그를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십자가의 능력을 소유하실 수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또 이 새벽을 밝혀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하나님과 연합하여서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영광과 그 사랑 가운데 우리도 함께 또 동참하고 함께 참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주님과 연합함으로 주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또한 나타내는, 십자가의 능력을 나타내는 복된 우리의 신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말씀으로 거룩하게 구별되게 하시고 주님의 하신 말씀 따라 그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또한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복된 또 종려주일입니다. 또 이 우리가 드리는 오늘 하루 드리는 모든 예배 시간마다 주님과의 온전한 연합을 이루게 하시고 또 예배 시간을 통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며 또 은혜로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할 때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또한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